안녕, 사와디카. 여기는 방콕, 태국 방콕에 사는 저는 레이지 웅입니다. 저는 오늘 프라카농이란 역에 나왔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냐고요? 바로 재래시장이 있다고 하는데 어, 이름은 딸랏 프라카농이라는 프라카농 시장입니다. 제 뒤로 보이시는 대로가 수쿰빗 로드이고요. 여기 지역이 프라카농 지구인데요. 수쿰빗은 뭐냐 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설명드리자면은 지명입니다. 지명. 수쿰빗은 방콕 중심지에 위치해 있고 어, 태국에서 가장 번화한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대로 쭉 이 길을 수쿰빗 대로라고 부르고요. 수쿰빗 로드라고 부르죠. 어, 요거를 이제 뭐 편하게 생각하자면 강남 대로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놀라운 사실은 이 수쿰빗 로드는 파타야를 지나서 파, 캄보디아 국경 근처에 있는 뜨락까지 연결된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수쿰빗 로드와 붙어있는 프라카농이라는 어, 지역에 나와 있고요. 여기 있는 프라카농 시장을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설명 끝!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여기 항상 차로 지나갈 때마다 봤던 그 과일 가게가 있었는데 엄청 저렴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꽝이한테 물어봤더니 꽝이가 여기 안쪽에 프라카농 시장, 아, 재래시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때마침 또 옐로우 망고가 기가 막힐 시즌이 삼월부터 오월까지인데 오늘이 오월 이십일, 오월의 끝자락이네요. 태국에서 돌아와서 그 과일다운 과일을 아직 못 먹어봤는데 오늘 여기서 과일을 실컷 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얼마 가져왔냐고요? 삼백 바트 만 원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만 원으로 태국에서 과일을 얼마만큼 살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프라카농 시장은 프라카농 역에서 십 분 정도에 위치해 있는데요. 제가 요즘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걸어야죠. 열심히 아, 걸어야죠. 근데 엄청 덥습니다. 아, 걸어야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기. 와우. 와우, 그래. 여기가 내가 맨날 지나가면서 보던 곳이네요. 이야, 여기를 처음 오다니. 드디어 왔네. 이야, 제가 여기 입구에서 그 차로 지날 때마다 가격을 봤었는데 엄청 저렴해 보이더라고요.
수박 지금 한 통에 오십 바트예요. 한 지금 한 이 정도 되거든요. 꽤, 꽤 큰 편이죠. 여기는 마무앙 망고가 있고요. 여기 게 일 킬로그램에 사십 바트, 여기는 오십 바트니까 요건 이천 원 조금 안 되겠네요. 어, 여기는 또 어이 룰러카 파사, 파사 까올리 다예요.
안녕하세요. 주코입니다.
어, 깽나. 어떻게 또 아셨지? 예. 여기 이렇게
아, 타이사, 타이, 타이 사라 아니요, 미얀마 사람.
파사 미야마 아포마 풋 양아이로카
미얀마. 맹갈라바시.
맹갈라바시.
안녕하세요.
아, 맹갈라바시.
맹갈라바.
아, 맹갈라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코나카. 아니 끌롱나 끌롱. 아니 삼십오. 오, 이거 진짜 싸다. 요 정도면 지금 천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아니, 여기야 맛있어요.
어, 오십 바트짜리가 지금 맛있다고 하시거든요. 근데 누가 봐도 좋아 보이네요. 오십 바트. 제가 얼마 전에 한국 갔었을 때 한국에서 엄마랑 같이 그 만, 망고 일 킬로그램를 만 <laughs> 몇천 원 주고 샀던 기억이 나는데, 아, 비싸서 목구멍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 참나, 여긴 이렇게 싼데. 아, 미안하네, 엄마. 아, 미안해, 엄마. 내가 대신 맛있게 먹을게. 어? น้องครับ จะมาอีกนะครับ 여기서 사야겠네요. 여기 좋아 보이네. 아, 지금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น้องครับ 아니 뭐 ใช่ไหม 뭐, 어.
ଙ୍ଗ
<laughs> 요거는 삼십 바트. 이야, 아, 저기 이십오 바트도 있네요. 저기 체리, 체리도 있고. 아니, 체리는 왜 이렇게 싸지? 어. 아니, เชอรี่ใช่ไหมครับ เชอรี่ 어, 치앙마이, 맞죠? 치앙마이요. 어, 그 뒤에는. 어, 여기는 이십오 바트. 지금 아무래도 끝물이라서 엄청 싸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여기도 사십 바트. 하나에 사십 바트. 아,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시장이 있고요. 와, 두리안도 있다. 두리안. 야, 저는 두리안을 안 좋아합니다. 먹을 수는 있는데,
ทุเรียนน่ะอร่อย
아, 야, 킬로에다가 이제 백사십 바트네요. 저렴하네요, 확실히. อร่อย ดูดีนะคะ 어. 여기는 그린 망고가 있고, 옥수수도 있네요, 옥수수. 야, 파인애플도 있고요. 어떤 게 더 있는지 한번 안쪽으로 둘러 다녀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싸요. 그래서 이게, 아, 나 삼백 바트치 사면은 못 들고 갈 것 같은데.
여기는 완전 재래시장의 느낌이네요. 좋네요. 저는 항상 해외 다니면은 이렇게 재래시장 가는 걸 참 좋아하는데, 방콕이야 제가 사는 곳이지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나오니까 좋네요. 이렇게 야채도 있고요. 기역자로 그냥 들어왔을 뿐인데 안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엄청 생각보다 훨씬 넓어요. 여기는 뭐 야채도 있고 그 고기도 팔고요, 생선도 팔고요. 물론 아, 에어컨은 없죠. 그리고 제가 아까 금방 이걸 봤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엄청 커. 제 주먹이랑 비교해봐도 엄청 큰 게 느껴지시죠? 일 킬로그램에 이십 밧, 칠백 원이 칠백 원. 야, 여기 뭐 아까 삼십 밧, 사십 밧, 오십 밧 다 비싼 거였네. 엄청 싸네. 여기가 진짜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예, 태국 분들이 오시는 곳이 되게 저렴해요. 여기는 그 돼지고기 귀 부분인데 이게 진짜 별미거든요. 여기 이제 초장 같은 개념으로 해가지고 이 장이에요. 요걸 찍어서 요거 같이 먹는, 엄청 맛있어요. 요거는 요렇게 요런 가격 정도 되고, 여기 태국 사람들이 Phra Khanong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매낙 프라카농인데 그 귀신 얘기예요. 아, 혹시 여러분 그 피막이라는 영화를 보셨을지는, 들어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피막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뭐 귀신 나오는 코미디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태국에서 가장 흥행한 영화이고 그리고 천만 관-, 어, 관객도 돌파한 영화로 알고 있는데, 그게, 어, 여기 이 지역에 내려오는 설화, 그 설화를 바탕으로 매낙 프라카농을 바탕으로 찍은 영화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매낙 프라카농에 대해서는 영화나 드라마나 엄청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튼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한번 보시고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뭐 킬링 타임용 정도? 저기 아까 전에 친절하게 대해줬던 그 친구한테 또 와서 한번 사는 게 나을 것 같고, 아, 이거 너무 크다. 이건 개인적으로 사이즈가 와, 와, 엄청 크네. น้องครับเอาอันนี้มะม่วง 아, 아니, ใหญ่ อันนี้ อันนี้ดีกว่า เอาอันสอง สองกิโลนะคะ 어 สองโล เอาของดีนะ มีคนพอไหม 저렇게. 아, 오나카?
เก้าสิบบาทค่ะ
까오세요. 오케이, 네. 자, 제가 백 바트를 드렸고, 그리고 십 바트, 십 바트를 받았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지금 몇 덩이 들어갔지? 여섯 덩이네요. 여섯 덩이. 여섯 덩이에서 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나왔겠네요. 삼천오백 원. 그리고 아까 처리가 먹고 싶었으니까 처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아운 능 킬로나 가반.
อันนี้เชียงใหม่
음. 똑같아요. 펑 치앙마이 디. 니나카 코코나카. 지금 여기 일 킬로그램. 야, 아, 수박 여기도 꽤 좋아 보이는데, 아, 수박은 마지막에 사야겠다. 수박 샀다면 죽을 수도 있어, 진짜. 여기 이걸 먹어야겠어. 팔랑. 이거는, 아, 영어로, 아, 한국어로 구아바인가? 구아바인데, 아오성 킬로나카, 아, 능 킬로, 능 킬로. 아, ปกติอันนี้อันเล็กอร่อยกว่าใช่ไหมคะ
เล็กก็อร่อยมันไม่แข็งเกินนะ แตงนะจ๊ะแป๊บนึงแป๊บนึง
아, เหรอ 아휴.
ชิ้นไหนจ๊ะมะละกอฮอลแลนด์ค่ะ กินอร่อย
어, เอา เอานะคะ หนึ่งกล่อง ครับ
ครับ กองหนึ่งนะ ได้
นี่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지금 이것까지 사서 이렇게 지금 네, 구아바랑 말라꼬는 이거 뭐지?
ขอบคุณค่ะ
한국말로 뭐지? 한국말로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철이랑 그리고 망고 이 킬로그램까지. 아직 수박을 사야 됩니다. ขอบคุณนะคะ 괜찮을래나? 아, 고민되네. 요거 딱 좋아 보이네. 여기 พี่อันนี้ชื่ออะไรเหรอคะกล้วย น้ำหวาน 아, 제가 봤을 때 지금 육십오 밧을 다 써버리면 죽을지도 몰라요.
กล้วยน้ำว้า ว้าน้ำ
저 지금 이것도 <laughs> 무거워서 못 들겠어요. 지금 얼굴 빨개진 거 보이시죠? 하지만 땡모를 하나 사야겠습니다. 땡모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야, 죽을 수도 있겠다. 죽을 수도 있겠어. 아까 전에 그 아주머니가 파시네요. ลูกไหนอร่อย
เดี๋ยวเลือกให้ค่ะเอาลูกนึงนะ
나.
จอดขวางทางเลยนะเขาจอด
아니,
เออไม่ดีเลยบอก
โอ้โห
เออ
เสียงดีนะ เออ 와, 죽겠네, 이것까지.
เออเสียงมัน
ขอบคุณครับ. 여러분, 제가 지금 손이 없어요. 가서 마저 찍을게요. 택시를 타야겠어요. 택시. 택시. 제가 드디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짜잔! 야, 가격이 기가 막혀요. 진짜 기가 막혀. 가장 비싼 바나나 육십오 바트, 그리고 수박 사십 바트, 파파야 이십오 바트, 어, 구아바 이십오 바트, 망고 구십 바트, 이 킬로그램죠. 체리, 아, 나 체리 엄청 충격이네요. 체리 일 킬로그램에 삼십 바트. 만 원으로 태국에서 과일을 얼마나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만 원 다 못 썼어요. <laughs> 여튼 저는 오늘부터 밥 대신 이 과일들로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프라카농역에서 루프탑 바에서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이쪽인가 이쪽인가 잘 모르겠는데 링크를 띄워 놓을 테니까 클릭하시면 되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너무 좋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사와디크랍. 바이바이.